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꿉니다. 좋은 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로라 위에 올라왔습니다. 조금 전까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많은 분들과 1시간 정도 함께 같이 1시간 정도 30km? 30km죠. 30km를 로라를 돌렸습니다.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댄싱 부분에 대해서 로라 타고 연습하는 걸 좀 여러 사람들의 반응이 있으니까 꼭 제가 맞다는 건 아니고 하지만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다, 좋은 생각이 얘기하는 게 정답이야, 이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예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웜업을 하시고 나서 솔직히 고정로라에서 댄싱 연습은 별 의미가 없죠. 왜냐면 무게중심이 벌써 다 잡혀 있어요. 뒤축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 두 손을 놔도 그냥 자전거는 편하게 있으니까 굳이 거기에서 뭐 댄싱이고 뭐고 할 연습을 할 필요가 없어요. 댄싱을 연습하려면 off riding이나 아니면 중심이 안 잡혀 있는 이 상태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평로라 뿐만 아니라 야외에서 댄싱을 하실 때 뭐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댄싱을 일어서서 안장에, 자 보시면 안장에 일어서서 요 동작이 먼저예요. 그러니까 일어서자마자 페달을 돌리려고 하면 적응을 안 된 분들은 돌릴 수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이 잡혀지지 않기 때문에 페달의 한쪽에 힘을 주게 되면 중심이 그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자전거가 상당히 요동을 치죠. 그러면 나도 모르게 댄싱에 일어났다가 한 발을 돌리다가 바로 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먼저 연습하셔야 될 거는 평지나 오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강 자전거 도로 가급적이면 사람 없는 데에서, 왜냐면 하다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없을 때 가시다가, 평로라도 똑같습니다. 가시다가 주변에 사람 없고 일정 속도가 났을 때, 속도가 너무 느리면 안 돼요. 가는 힘이 더 세야 되니까 좌우로 넘어지는 힘이 셀 때 일어서서 댄싱 연습한다고 하는 건 난 넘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속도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제가 속도는 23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야외에서도 23 정도 이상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이제 평로라 같은 경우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밖에 속도보다는 조금 더 빨라요. 그럼 밖에서 23 정도 되면 여기서는 27, 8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정확한 비율은 뭐 해보진 않았지만 저항이 없을 때는 조금 더 속도가 빠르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페달을 돌리다가 놓고 일어서서 앉으세요. 이게 먼저 적응이 돼야 됩니다. 이게 먼저 적응이 되고 난 후에, 자, 다시 한번 수평 잡고 일어나서 다시 앉고, 발의 모양은 지면과 수평으로 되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오른쪽이나 왼쪽에 한쪽이 낮아 있으면 그쪽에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중심이 자전거 센터에 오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 상태를 해서 적응을 하셔가지고 요게 내가 편해졌다. 어떤 게 편하느냐? 페달과 양손을 잡고 있는 게 편한 상태. 그 상태가 됐다고 하면 페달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때 안장에서 일어나서 뭐 하는 게 아니라, 댄싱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평지를 막 가다 보면 이 자세를 타면 엉덩이가 배기죠. 아프고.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나 엉덩이 쪽을 갖다가 좀 풀어주기 위해서 일어나 있는 거예요. 일어나 있으면 사람들과 멀어지니까 페달을 돌려야지만 같이 속도를 맞춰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어서서 엉덩이를 풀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페달 돌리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 이전에 엉덩이 풀어주는 게 먼저예요. 첫 번째 엉덩이를 풀어주는 게 먼저. 그래서 엉덩이를 먼저 풀어주고 난 후에 그 다음에 페달을 천천히 천천히 돌려야 돼요. 지금 평로라에서 페달을 돌리지 않는다, 밖에서 돌리다가 멈춘다 그러면 좌우로 넘어지겠죠. 근데 야외에서는 평로보다는 좀 속도가 유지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약간 경사도 있고 그래서 쉬는 구간이 많이 있죠. 그런 데서는 가볍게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한 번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일어나서 앉고 페달을 돌리고 다시금 stand up 하고 앉고, 돌리는 건 나중에 가시다가 일어섰다 앉고 일어섰다 앉고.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한 다음에 멈출 때쯤에서 한 발씩 돌리세요. 한 발씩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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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시면 돼요.
빠르게 돌리는 건 중심 이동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오히려 좌우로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하시다 보면 아마 댄싱을 하다 보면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점점 빨라지게 되겠지만 기초 연습을 하실 때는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런 요령으로 하나씩 하나씩 스탠딩하고 페달 돌리고 스탠딩하고 페달 돌리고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댄싱에 대해서 마스터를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마스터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저보다 잘 타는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초적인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도 댄싱을 할 수 있고 댄싱을 통해서 더욱 멀리 에너지를 아껴가면서 달릴 수 있는 진짜 멋진 라이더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뭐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자전거는 안전하게 타기, 안전하게 타는 게 가장 최고라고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는 좋은생각 황병준의 댄싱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